3월은 미국의 여성 역사의 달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한 달 내내 정치, 경제, 문화, 음악, 미술 등 여러 분야에서 여성들의 공헌을 기리기 위한 다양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104년 전 미국 여성들이 쟁취한 투표권의 역사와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뉴욕지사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역사 속 미국 여성들은 스스로를 위해서 그리고 미국 내에서 권리를 박탈당한 다른 많은 소외 계층들의 권리를 위해 투쟁했습니다. 특히 104년 전인 1920년 미국 헌법의 제19조 수정 조항이 통과된 이후 여성들이 투표권을 행사하게 된 것은 미국 여성 역사에 있어서 큰 이정표가 됐습니다. 1920년 여성도 투표권을 획득한 후 지난 100여 년간 여성 참정권 운동에서 탄생한 평등권 ERA를 법제화하고 실행화하기 위해 투쟁해온 7명의 여성이 있습니다. 그중 5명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현재 2명이 있습니다. 그중 1명이 맨하탄 포담 로스쿨 교수 한인 줄리석 교수입니다.
Well, I'm thrilled to talk about my work on the Equal Rights Amendment, but I will say that there are definitely more than 7 women, maybe hundreds, thousands, possibly even millions of women throughout the world who have fought for equal rights amendments, both in the United States and in other countries. So Women's History Month was invented because it was during a time when women were really fighting for equal rights, including through the Equal Rights Amendment.
미국에서 여성 참정권이 허용된 지 100주년이 되는 지난 2020년 뉴욕의 센트럴 파크에는 처음으로 여성을 기리는 기념물인 여성 인권 선구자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동상은 여성의 투표권을 인정한 수정헌법 19조가 통과된 지 100년 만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역사에 실존했던 여성을 형상화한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조각상 설치는 또 하나의 유리천정을 깬 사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맨하탄 센트럴파크에서 GOODTV 뉴스 전상희입니다.